야, 안에 거 갈았냐?
네. 으아!
안에 거 뺐어?
다 빼시오.
안에 거 이거 긴 거 뺐냐고, 긴 거. 이거 여기 있는 거 뺐냐고.
뭐 응.
뺐어?
응.
언제 뺐어?
진작 뺐지.
다시 빼. 아, 좀 집게 좀 다시 좀 빼봐.
안 해.
아, 집게 좀 다시 좀 빼자.
걸쳐요, 풀어야 돼.
아, 좀 빼자.
안 해.
아, 좀 빼자. 아, 너 이럴 거야, 형한테?
<laughs> 왜 그래, 나한테?
아, 좀 빼자.
아, 형 때문에 깜빡했잖아. 오링 된다는 거를. <laughs>
그러니까 이게 붕대 중립을, 이게 지금 뺐는데 이렇게 나온 거 아니야. 그치? 이 모양대로. 뺐을 때 이게 오링이 중립을 안 넣었으면 상하는 거야, 이게. 이게 움직여갖고. 이게 이제 망가지게 되면은, 필터를 한 번도 거의 교환 안 한 거예요, 이게 지금 보시면은.
아,
그러니까 원래 필터 색깔은 이 색깔이 맞는 거예요, 이 색깔이. 그러니까 이 색깔이 이렇게 변한 거예요.
어,
그러니까 여기 보시면 여기 이런 것부터 해가지고 전부 다 쇳가루예요, 이게 보시면은.
예, 보여요.
보시죠?
반짝반짝거리는 거.
예. 이게 미션 쇳가루거든요. 미션 오일이 있는데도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카본이 낀, 이게 쩌덕, 쩍, 끄락떡, 끄락, 끄락, 끄락떡 이런 소리 나잖아요.
예.
그러니까 잘못된 거예요, 이게.
아니, 지금 상태가 그 소리가 갑자기 얼마 전부터 나가지고 그냥 가는 거예요.
예. 예.
한참 남았는데.
아, 그러니까 그렇게 생각하시면 안 돼요. 지금 파워오일도 한 번 교환 안 한 것 같아요, 필터를.
예.
거의.
대부분 다 안 깔고 탈 텐데.
그러니까 이걸 모르시죠, 이런 거를. 예.